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곳에 있음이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네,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또 저에게도 또 함께 예배에 참석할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 하늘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들 잘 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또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 말씀이 잘 들려져서 우리에게서도 믿음으로 더 우리를 세워져가는 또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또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은 이후에 이 땅에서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하는 나라를 만들어가는 여정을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그 여정의 과정을 자세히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읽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여정은 참 쉬운 여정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여정에서 쉬운 여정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 이끌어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앞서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들의 여정을 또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이후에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시는 내용을 우리 여호수아를 통해서 볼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가 있는데 12지파에게 땅을 제보기를 통해서 분배를 해주게 됩니다. 어떤 땅은 참 좋은 땅이고 어떤 땅은 척박한 땅이고 어떤 땅은 산지 땅이고 어떤 땅은 바닷가에 붙어있는 땅이기도 했고 어떤 땅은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원주민이 거주하는 땅이 더 있었고 땅은 참으로 다양한 땅이었습니다. 그 땅들을 12지파에게 분배해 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된 것처럼 명확하게 줄로 지어준 것 같이 세밀한 지역까지 지명을 다 이렇게 세밀하게 말해주는 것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예전에 어느 TV에서 이렇게 잠깐 보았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나라는 청년들이면 대부분이 군대를 가게 되는데, 군대를 안 가게 되면 그것이 큰 문제가 되기도 하죠. 근데 태국인가 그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군대를 가는데 청년들이 제비뽑기를 하는 겁니다. 제비뽑기를 뽑아서 공, X 이렇게 나눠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제비뽑기를 뽑아가지고 가는 쪽을 뽑는 사람들과 그 자리에서 또 가지 않아도 되는 것을 뽑는 사람들이 극명하게 나눠지게 됩니다. 그때 표정들을 봤더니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군대를 안 가게 되는 제비를 뽑았던 사람은 막 너무 좋은 거예요. 군대를 안 가니까. 근데 군대 가는 제비를 뽑은 사람들 얼굴 표정을 보게 되면은 너무나도 풀어지고 있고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을까요? 눈에 보기에 좋은 땅을 취하면은 기분이 참 좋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 뽑은 땅이 산지 땅이라든가 척박한 땅을 뽑았든가 아니면은 취하기 어려운 땅을 뽑았었다고 하게 되면은 참 마음이 참 무거웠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비교하는 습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것처럼, 그런 비유처럼 다른 사람이 더 좋아 보이는 땅을 갖게 되면은 왠지 내 속에서도 나도 그 땅 갖고 싶다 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생겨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지파 중에서도 여러 지파가 있는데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가 땅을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파는 더 큰 땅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큰 지파인데 이 땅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더 큰 땅을 달라고 요구하는 지파도 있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지파들을 보게 되면은 그들에게 주어진 땅에 대해서 이의를 그렇게 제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땅 이것에 속한 땅을 뽑았으니까 안 됩니다. 이것만큼 다른 땅을 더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흥정하지도 않습니다. 자신들이 분배받는 땅에서 불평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분배받는 땅에 대해서도 다른 지파들과에 대해서 비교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좋은 것이 분명히 보였었고 좋지 않은 것이 분명히 눈에 보일 텐데 취하기 쉬운 땅이 보이고 취하기 어려운 땅이 눈에 분명히 보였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그렇게 불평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준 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그 땅은 어떤 땅이라고요? 아름다운 땅이라고 우리들에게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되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어떤 자리에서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든지 믿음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런 고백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믿어야만 됩니다. 하나님 주시되 우리에게 주시되 가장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가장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좋은 은사, 좋은 선물을 우리들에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그래서 감사함의 사람들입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결코 어떤 것도 버릴 것이 없다고 성경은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데 보이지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또 우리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믿음의 깊이로 들어간다고 하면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필요할 겁니다. 주님, 내 눈엔 좋지 않게 보이는데 주님 주시는 것은 좋은 것이라고 내가 믿습니다. 받을 수 있는 믿음을 내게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이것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이해력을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더 믿음의 자리로 우리가 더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전에는 아닙니다. 싫습니다. 거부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좀 더 믿음의 자리로 나간다고 한다면 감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고 받을 수 있고 감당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내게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지경들을 더 우리는 키워나가야 될 것입니다. 종종 말씀하는 중에 이제 제가 경험했던 것을 종종 말씀을 드리는 것이 있어요. 어쨌든 신앙도 경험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워가는 과정입니다. 예전에 그 목사님과 함께 그 목회자 그 훈련학교를 다녀왔었는데 그때 선교여행을 제가 다녀왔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다녀온 팀이 이름이 니시 터키 팀이었습니다. 터키라는 곳으로 갔는데 우리가 그곳으로 가겠다고 해서 그곳에 있는 선교사님이 모든 선교팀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곳에서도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없다면 받지 않는, 또 우리들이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고서 가지 않는 그런 관계였었는데, 니시 터키라는 이름을 기도하면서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이름을 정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니시 터키 팀입니다. 우리가 터키라는 나라로 가려고 하는데 선교사님 괜찮겠습니까? 그랬더니 이분도 허락해 주셔서 이제 가게 된 팀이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이제 선교 그 당시에 이제 한 60명 정도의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이 이 과정을 한 1년의 과정을 겹쳤었는데, 그때 이제 강의 시간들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한 3주 정도는 이제 선교 현장을 직접 가서 그 속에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렇게 선교 여정을 갖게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몇 팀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처음에 6주 정도 같이 훈련을 받고 6주 지나게 되면 이제 팀이 꾸려지는 거예요. 6주 정도 훈련을 받으면서 알잖아요, 서로가. 아, 이 사람이 편한 사람인지 좀 불편한 사람인지 알게 되잖아요. 아, 좀 피하고 싶은 사람이다, 좀 가까이 싶은 사람이다. 이게 좀 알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저들이 보면서, 아, 저분하고는 같이 팀이 안 되고 좀 되면 좀 힘들겠다, 피곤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이제 목사님들 이제 이게 눈에 띄는 거죠. 뭐 저분 그분들 다른 분들도 아마 저를 한번 보면서 그런 평가를 했을 거예요. 누구나 평가하는 거니까. 그래서 점점 이제 6주가 지난 다음에 팀을 꾸리는데 마음속으로, 아, 저분과 같이 팀이 걸리면 안 돼요. 팀이 걸리면 안 좋겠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기도하면서 팀을 정하는데 그랬던 분들이 다 겨우 같은 팀이 된 거예요. 처음에 되면서 속으로 당황스러운 거죠. 표현할 수는 없지만, 남결의 시간 쉽지 않겠다. 어렵겠다. 재미있게 지내고 가까이 지냈던 분들은 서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 다 다른 팀으로 가게 된 거예요. 어떡합니까? 정해졌으니까 같은 팀으로 모이고 같이 기도하고. 어떻게 됐을까요? 다녀왔던 여러 팀들이 있었는데 여러 팀은 금방 다녀와서 몇 달 만에 그냥 팀들이 해체가 된 거예요. 교제도 안 하고. 근데 저희 팀은 지금 7년, 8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가고 교제하고 서로 초계파적인데도 불구하고 교제하고 기도하고 함께 만나고 함께 교제하는 시간을 지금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세상에서 배운 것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구역은 참으로 아름다운 것이고 줄로 재어준 구역은 참으로 귀한 것이고 사람들은 더 좋은 것을 원합니다. 사람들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라는 것을 원합니다. 조금만 더라는 것은 끊임없는 조금만 더, 욕심이 끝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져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데 구하는 일에 이런 은혜를 우리가 구해야 될 겁니다. 자족의 은혜, 족함의 은혜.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어떤 형편인들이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이들은 땅을 분배받으면서 어느 지파도 자신들의 분배된 땅에 대해 불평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아름답게 보였던 것이겠죠. 여러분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겪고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많은 환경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오늘 말씀을 읽어가면서 우리가 바라보는 그 시선이 우리 가운데 변화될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주변을 바라보고 주변을 바라볼 적에 주변에 대한 새로운 마음이 들게 될 겁니다. 아유, 저 사람 아닌데. 아유, 저 사람 싫은데. 난 저 자리 나는 싫은데. 나는 저런 환경 내가 싫은데. 난 멀리하고 싶은데. 내가 있는 집은 너무 싫은데. 내가 일하는 직장 너무나도 내가 스트레스 받는데. 내가 하는 사업장 너무 싫은데. 짜증나는데. 내가 관계하는 사람 너무 싫은데. 여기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관계하신 것이라는 믿음으로 내가 생각을 바꾸는 그 순간에 우리 가운데 그때부터 새롭게 그 현장과 그 사람과 관계들이 새롭게 보여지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녀고 하나님 주신 남편이고 아내고 가정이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직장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업장인 것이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런 모든 관계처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새롭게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때부터 함부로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새로 말하게 될 것이고 그때부터 섬기게 될 것이고 그때부터 주님의 마음으로 귀하게 대우하게 되게 되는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TV를 보는데 그런 TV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들이 하나인데 이 아들이 온전치가 못한 거예요. 아들의 정신지체고 몸이 불편합니다. 어떤 부분이 한쪽이 아프면은 그것과 연결해서 다른 부분까지 또 많은 사람들이 연결돼서 아픈 것 같더라고요. 정신지체도 보게 되니까 몸까지 너무나 불편해서 혼자 걷는데도 불편하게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코와 입을 통해서 숨을 쉬게 되는데 숨을 쉬기 힘드니까 항상 입을 벌려서 숨을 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렇게 몰골을 보게 되면 어우 좀 보기가 그렇다라고 할 정도의 아들입니다. 아들 하나예요. 아버지가 매일마다 이 아들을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그 자리를, 정해진 그 길로 이 아들을 1시간 이상씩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함께 걸어가면서. 그것도 20년 동안. 지금까지 아들이 좀 나이가 좀 된 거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들 운동시키는 거예요. 또 너무나도 아들을 사랑스럽게 대하는 거예요. 집에서도 아들을 너무나도 사랑스럽게 부모들이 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예쁩니다. 너무 귀합니다. 이 아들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많은 것을 우리가 배웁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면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줄로 재어준 구역이기 때문에 그런 반응과 그런 태도를 갖게 되는 것일 것입니다. 늘 언제나 우리가 그랬으면 어떻게 좋을까요? 우리도 많이 흔들리고 요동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 필요한 것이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우리에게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으로 돌아보니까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줄로 재어준 게 실로 아름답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서 있는 자리는 결코 아름다운 자리도 아니고 아름다운 환경과 상황의 자리도 아니었습니다. 쫓기는 상황이었었고 다윗의 일생이 쫓기고 그리고 그렇게 쉬운 일생이 아니었는데, 근데 다윗은 그 환경도 상황도 자기가 있는 자리에 대해서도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는 참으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줄로 주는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그 땅을 분배하시게 되면서 그 땅을 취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12지파들이 그 땅을 취하러 올라가야 되는데 그들이 제대로 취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이 아름다운 줄로 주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것을 우리 이곳에서 더 아름답게 만들고 가꿔야 될 책임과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겁니다. 줄로 지은 구역에 꽃을 피워야 되는 것이고 줄로 지은 구역에 향기를 내게 되는 것이고 줄로 지어준 구역 속에 귀한 또 믿음의 선한 열매들을 맺어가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책임이고 몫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행지 중에서 외도라는 섬 가보셨잖아요. 그쵸? 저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외도라는 섬, 무인도의 섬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인도 외딴 섬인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가는 관광지 섬입니다. 이 섬에 오랫동안 그 버려진 섬이고 사람들이 찾지 않는 섬인데 이 섬이 왜 그렇게 됐을까? 누군가 가꿨기 때문에. 줄로 지어진 그 아름답게 가꿨기 때문에 지금은 수많은 사람의 관광을 하는 관광지가 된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 요셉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형들에게 버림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갔어요. 버림받고 노예가 되었기 때문에 삶을 자포자기하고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노예이고 보디발의 집에 팔렸지만 그러나 보디발의 집에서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었어요. 형들에 대해서 상처받았던 것에 대해서 그것을 쓴뿌리로 가지지 않았습니다. 자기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었었고, 그리고 자기 마음 아름답게 가꾼 이 요셉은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그 가정을 또 갖고 가게 됩니다.
사람을 생각하면 억울하고 분노해서 좌절하고 절망할 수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함께했던 요셉은 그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갖고 오는 것을 선택하고 또 그곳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향기를 내는 그 삶을 요셉이 선택하면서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랬다가 또 요셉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줄여진 걸 가꾸게 되는데 근데 그것에서 또 버림을 받게 돼서 감옥으로 또 이렇게 또 누명을 씌워가지고 또 다른 또 감옥으로 또 이렇게 갇히게 되는 또 요셉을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요셉은 어떻습니까? 또 그곳에 가서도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이렇게 나는 배신을 당하고 가는 곳마다 나는 이렇게 꼬이는 사람이야 라면서 자포자기 결코 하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을 잘 갖고 가고 만들어가게 되고 또 그곳에서 자기가 있는 감옥이라는 줄로 지어진 구역이죠. 넘어갈 수 없잖아요. 벗어날 수 없잖아요. 탈옥할 수 없잖아요. 그 구역 안에서 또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사람을 통해서 힘있게 되는 요셉의 삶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있었던 줄로 지어진 구역이 노예라는 그런 작은 자리일 수도 있고 그리고 줄로 지어진 구역이 감옥이라고 하는 좀 싫은 그런 자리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곳에서 요셉은 아름답게 그것을 갖고 가게 되는 것이고 근데 어떨까요? 하나님 그것을 요셉을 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곳으로 다른 곳 옮겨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린 때로는 그럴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줄로 지은 구역에 있다가 어떨 때는 이것을 벗어나고 싶을 때도 있어요. 내 의지대로 내 마음으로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냥 확 버리고 다른 곳으로 좋겠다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순리의 방법인 것 같아요. 자연적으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는 자연스럽게 흐르게 되게 되는 것처럼 그래서 요셉이 또 이렇게 옮겨가게 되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저희들이 마음을 새롭게 해서 우리에게 줄로 지는 교육을 귀한 것으로 우리가 또 여기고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볼 수가 있고 그것이 작은 것이건 큰 것이건 그것이 협소한 것이건 그것이 비천한 것이건 내가 있는 그것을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아름답게 갖고 가서 향기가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맞게 하는 그런 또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환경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줄로 지은 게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자녀라는 줄로 지은 구역이 있고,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또 여러 곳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보게 되면은 우리가 또 알게 되는 여러 가지 줄로 지은 구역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역으로 볼 수 있는 믿음 우리에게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그곳에 대해서 아름다운 곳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참으로 귀한 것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 눈을 우리들에게 새롭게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하나님 잘 가꾸는 사람 되게 해주시고, 그곳에 꽃이 피고 향기가 나고 그곳에 쉼이 있고 안식이 있는 곳으로 바꿔갈 수 있는 믿음을 내려주시옵소서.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어떻게 될지를 기도할 때마다 깨닫게 해주시옵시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또 꽃이 향기가 나는데 어떻게 될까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도우심을 구할 때마다 우리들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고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생명 있는 곳으로 우리가 바꿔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